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요, 잠깐만요! 아! 간신히 탔다. 어? 어, 자리가 하나도 없네. 아, 저기 있다. 근데 아빠잖아? 아, 왠지 밖에서 아는 척하고 아빠 옆에 냉큼 앉기는 좀... 응.
응?
아빠! 제발요! 공동!
그래서 말이야. 글쎄 그러지 뭐야.
어머, 그랬어? 어, 어.
음, 그래서 말했지. 고마워요, 아저씨.
미안해서 어째요?
어, 뭐야, 아빠의 저리 민첩한 행동은? 내가 아는 아빠는 저 아줌마들이. 어머, 여기 두 자리가 비었지만 수다스런 아줌마들 사이에 끼어버리면 불편하실 테니 우리가 그냥 서 있을까? 이런 식으로 자리를 비켜달라고 노골적으로 눈치를 줘도 못 들은 척하고 꿈쩍도 안 할 타입인 줄만 알았는데. 어?
그래서 내가 한마디 해줬어.
아빠는 밖에 나오면 저렇게 재빨라지는구나.
정말이래도 똑부러지게 말했어.
전혀 몰랐어.
말도 안 돼.
그랬다니까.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으니 승객 여러분께서는.
어, 춥다. 세상에, 우리 아빠가 웬일이시래? 집에서는 손 하나 까딱 안 하시면서? 혹시 오늘 뭐 잘못 드셨나? 에이, 그건 아니겠지?
좋았어.
아. <laughs> 왠지 평소하고 다른 아빠를 본 것 같아. 다녀왔습니다.
이엘더블유란 Equity Linked Warrant, 다른 말로는 주식 연동 권리라고 합니다.
어, 으,
왜 그러냐?
이건 주가의 미래를 보고 사는 건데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 옴니버스의 주식이 현재 십만 원인데.
어머, 왔니?
<laughs>
응? 왜 웃어?
그게 있죠.
응?
아, 너희 아빠가! 아, 거짓말이지.
거짓말 아니라니까요. 그리고요.
응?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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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혹시 낮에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근데 도저히 믿기지가 않네. 저 양반이 그렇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였다는 게.
주요 단신입니다.
집에서는 항상 저러고 있는데 정말이지 손 하나 까딱 안 한다니까.
건설교통부는 오는 삼십 일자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이 끝나는 수도권과 광역권 개발 제한 구역과 녹지 등 구천구백 제곱킬로미터를 내년 오월 말까지 재지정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봐, 귀이개 좀.
에휴, 네네.
건교부 관계자는 토지 시장의 안정세가 확고히 정착될 경우 지정기간 중이라도 해제 여부를 검토하지
음, 여기요.
귀이개.
못하고 아울러 토지거래 허가제도 전반에
여기 귀이개 갖고 왔잖아요.
도자기 장식 귀이개.
관한 합리적인
으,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해야죠. 도자기 장식, 도자기 장식. 없네. 아리야, 못 봤니?
못 봤어요.
도자기 장식이 좋으면 미리 말을 좀 하지요. 근데 어디 간 거야? 당신은 쓰고 제자리에 뒀어요? 혹시 저쪽에 있나 봐야겠네. 아휴, 이게 발이 달렸나? 어딜 간 거야? 아, 찾았다. 아유, 이런 데 있었네. 여보, 뭐든 쓰고 나면 제자리에다 좀 갖다 둬요. 자요, 귀이개.
음. 아,
이런 건 좀 당신이 알아서 해요. 그것 좀 움직인다고 어디 다른 것도 아니잖아요.
알았어.
안 거예요, 만 거예요? 응?
안 보여.
하여간.
할머니, 춘추가 어떻게 됐어요?
불량 소녀가 육교를 건너다 그곳에서 만난 건 분명.
그런데 머리를 잘랐나요? 아니요. 할머니 면세요.
오늘따라 짊어진 포대가 무겁기만 하다.
에이, 자르셨으면서.
음.
아빠, 저 티비 봐도 돼요?
음.
봐도 되죠?
부러운
네.
히트 차트를
우와, 음.
행복 넘쳐나는 happy happy song.
<laughs>
이봐, 화장지 좀.
네? 뭐라 그랬어요?
화장지 좀 갖다 줘.
지금 바빠서 못 움직여요. 아리야, 아빠 화장지 좀 갖다 드려. 아리야!
네, 왜요?
선사하는 lucky lucky show. Hey! Hey! 탬버린을 흔들면서
어, 어? 어?
화장지. 화장지 플리즈.
아, 나 참. 여기요, 화장지요.
한 간판 여긴 노래방 천국.
음, 음, 음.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신나게.
어?
너 가져.
아, 필요 없어요. 더러워. 아우, 정말 아빠 집에서 굼벵이 저리 가랄 정도로 게으른 거 아세요?
<laughs>
아, 아우, 여기에도 없네. 아, 야, 끝났다. 이제 나가야 되는데. 아, 아이, 가방이 어딜 간 거지? 아무리 찾아도 없네. 가방이, 가방. 아, 아, 저기 있다. 아빠, 가방 좀 가져갈게요.
응?
어, 아빠 잠깐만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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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요. 좀 비켜달라니까요. 아유, 누구네 아빠지 진짜 너무하네.
네 아빠지 누구 아빠냐?
아, 네? 아, 아, 정말. 아빠는 재빠른 건지 굶은 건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하하하.
아따맘마?
<laughs> 남자가 피부 미용실에?
에? 아유, 웃지만 말고 자네도 한번 가보지 그래. 이젠 남자도 피부에 신경 써야 하는 시대야. 에, 어쨌든 인상은 좋고 볼 일이니까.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아빠, 피부 미용실에서 매끈!
안녕히 가세요, 손님.
<laughs>
오늘의 주식 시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어요.
이영진 연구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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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안 보여?
현재 코스피 지수는 어제보다 삼십 포인트 가까이 올라서 천칠백삼십 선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머리 한 것쯤 알아보고 한마디 해주면 어디가 덧나나?
코스닥 지수는 어제보다 오 포인트 이상 올라
이봐, 머리.
드디어 알아봤나 봐.
머리, 머리 좀 깎고 올게. 음, 쉬는 날인가? 응? 댄디 헤어라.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손님.
어, 어, 어.
자, 이쪽으로 오세요. 목은 답답하지 않으세요?
아, 아니요.
오늘은 특별히 피부 마사지를 서비스로 해드리는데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어, 아니, 난 그냥...
아, 시간이 없으신가요?
어,
그럼 준비해드릴 테니 받아보세요. 서비스라 공짜예요. 게다가 피부가 매끈매끈해진답니다. 몰라볼 정도로 달라져요.
아니, 그게... 에...
아, 이젠 남자도 피부에 신경 써야 하는 시대야.
아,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알겠습니다. 피부 마사지 들어가겠습니다.
네. 피부 마사지 고맙습니다, 손님.
아, 여긴 무슨 패스트푸드점인가?
가끔 손질해주지 않으면 모공에 노폐물이 쌓이거든요. 근데 손님은 관리 안 한 것 치곤 피부가 무척 좋으세요. 조금만 손질하면 이십 대 피부로 돌아가시겠는데요.
음,
회사에서도 인기가 올라갈걸요. 우리 여자들은 자그마한 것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보거든요. 남자들 피부도 모두 체크하고 다닌다니까요.
음,
저 사람 피부가 깨끗한지 지저분한지까지요.
음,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로 들어오셨을 때에 비하면 몰라볼 정도로 달라지셨어요.
음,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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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걔 참 잘생겼다. 나왔어. <clears throat> 나 다녀왔어. 음.
어머, 다녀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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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어?
음.
할 말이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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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빠 좀 돌아서 가시지 왜 사람을 넘어다녀요?
그래, 관둬.
아빠가 갑자기 왜 저러시지?
왠지 화가 엄청 많이 나신 것 같은데.
너희들 무슨 잘못한 거 아니야?
네?
왜? 음.
뭔가 잘못했겠지. 안 그럼 아빠가 왜 저렇게 화를 내시겠니?
정말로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누나 좀 전에 아빠가 말 시켰는데 무시하고 책만 봤잖아.
너도 왜 넘어다니냐며 막 건방지게 굴었잖아.
내 잘못이 아니에요.
내 잘못도 아니라고요.
난 몰라. 나한테 그러지 마라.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봐.
어?
아빠가 화낼 만한 일 한두 가지쯤 안 했어?
그치만 엄마가 범인일 수도 있잖아요.
뭘? 난 절대 아니야! 어? 아니 혹시 칫솔을 내 맘대로 버려서 화가 난 건가?
네? 아빠가 마음에 쏙 들어하시던 그거요?
아, 두더지 등짝처럼 다 벌어진 걸 그럼 어떡하니?
화내실만 하네요.
그러는 넌 뭔가 찔리는 거 없어?
음, 그러니까 혹시 얼마 전에 가요 프로를 정신없이 보다가 그만 야구 중계 시간이라는 걸 깜빡 잊어버린 적이 있긴 있었는데. 에이, 그치만 아빠가 한마디만 해줬으면 얼른 돌렸다고요.
아, 그런 건 알아서 양보를 했어야지.
맞아, 맞아.
맞긴 뭐가 맞아. 너도 뭔가 있을 거 아니야.
난 없어.
거짓말하지 마. 분명히 있어.
어? 그때 그건가?
거봐, 있잖아.
지난번에 말이야. 집에 오는 길에 아빠랑 마주쳤는데 그냥 무시했거든.
아,
너무하다. 아빠로서의 위엄이 바닥에 떨어졌잖니.
아, 그땐 친구들도 있고 좀 창피해서 그런 거예요. 같은 남자끼린 그런 기분 얼마든지 이해할 거라고요.
같은 남자니 뭐니 하며 발뺌하려고?
발뺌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생각났는데 아빠가 책에 꽂아둔 책갈피를 빼버린 적이 있어요.
저기 난 아빠 회사 서류에 간장을 쏟았었어.
아, 아, 전에 네 아빠가 아끼던 그 브랜디가 어딨냐며 찾길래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하고 시침이 뗐거든? 근데 사실은 내가 떨어뜨려서 깨먹었어.
이거야 원. 나 몰래 그런 짓까지 했던 거야. 다들 어디 가지 좀 해!
어? 아빠 얼굴 오늘따라 반질반질하지 않아?
응?
어? 정말이네?
응?
그러게, 평소보다 반질반질하네. 어,
기분 풀리신 거야?
그런가 봐.
근데 결국 뭐였던 거야?
글쎄요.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마구 해치우는
Người đời thích chuyện thị phi, bon chen nhau vì chữ tiền, quên mất đi cái chữ tâm mà nó gắn liền với chữ tâm.
Hơn thua nhau vì lợi nhân, thiệt thân ai thì cũng đành. Vì cuộc đời là những công danh, thành không nghĩa cũng tàn. Đời người một kiếp mưu sinh, sống sao cho trọn chữ tình. Luật nhân quả không trừ một ai, sớm hay muộn rồi cũng đến. Cười cười nói nói tình nghĩa, nhưng trong lòng đầy dao găm. Phát ngôn đạo lý mà toàn sống sai, ôi sợ nhất lòng người.